여기는 좀 걷어가면서 물은, 여기는 물은 많고 여기는 물기는 별로 없어요. 이 정도. 그리고 이 부분에서 내가 연한 색깔을 갈 거니까 조금씩 모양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일자. 그러면서 점점 진하게 내려오겠죠.
아, 한 번에 그냥 진한 거를 막 찍어버려요.
물 양은 많이 해주세요. 이 정도에서.
음, 그래. 절여야 돼.
그리고 얘네를 이렇게 흔들흔들 해줘야지.
실패하고 나니까 더 잘.
절여야 되는데.
실패는 성공이에요.
물, 물이 양이 부족했구만.
이 상태에서 얘네들이 움직여줘야지. 그리고 진한 애 만들어. 섞여지는 라인. 시간차 두면서 여기가 경계가 생겼으니까 이게 테이프 붙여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 진한 애 이제 듬뿍. 해보고 하니까 더 잘 보이지. 물기가 많으라는 얘기. 듬뿍 듬뿍. 붓질로 가는 게 아니라 제가 아까 물로 간다 그랬죠.
음. 그 물이 충분해야겠네요.
그렇죠. 색깔을 항상 여유, 여유 있게 만들어 놓으시라는 거예요.
뻑뻑 감아야
이쁘죠? 이렇게 해서.
참.
충분히 색깔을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나중에 조금 잘라내면 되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부분. 그렇죠? 됐죠? 내가 이게 마음에 들어, 이 정도가. 이때 내가 이 부분에서 필요 없으면 얘네를 걷어내도 되고 말려도 되는 거고. 내가 근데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은 지금 한다든지 이렇게 젖어있을 때 한다든지 또는 아예 마른 다음에 또는 이렇게 더 진한 애가 여기서 얘도 수분이 더 많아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해주고 싶은 부분 갖다 놔요.
지금 해야 돼.
젖었을 땐 괜찮아요. 어우, 이렇게 폈어요. 이렇게. 그 색깔을 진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수채화는 수분이 날아가면은 흐려지거든요, 선생님.
아,
음. 그러니까 내가 칠한 거보다 한 배는 흐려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다시 시작할 때 이 부분에 깨끗한 맹물이 필요한데, 왜 깨끗한 물이 필요하냐면요, 내가 여기를 연결고리를 해야 되거든요. 얘 이 면과. 네. 그럼 이 부분에서 완전한 깨끗한 물이 돼야만, 그쵸? 또는 이 부분이 깨끗한, 완전한 깨끗한 물이 돼야 돼요. 또는 이 자국이 혹시라도 이 자국이 생길까봐 싫으면은 이 모양대로 가도 돼요. 얘도 산이라는 느낌. 이렇게 되면 이 물자국이 보이거든요. 물 또한 사, 산이 있는 것처럼, 구름이 있는 것처럼, 맹물 또한 형상이 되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이유가 돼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내가 해야 될 그 산을 은은하게 요게 연결고리 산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물을 조금 걷어내주고, 내가 여기, 여기 망친 부분 있잖아요. 망쳤다기보다 이 튄 부분을 이 부분에서 내가 산을 만들어줄 때 하늘과 닿은 맞닿은 부분은 절대 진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내가 만든 색깔에서 물기를 뺀 다음에 어떤 부분은 경계가 진하게 이렇게 선이 보이고, 어떤 부분은 얘도 약간의 그 단위의 그 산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부분에서 처음에는 물기가 없다가 얘는 조금 물기가 많아져요. 자, 윗부분은 좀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은 쭉 가지 않는다고 그랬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한 부분이, 지난 시간에 한 거를 우리가 활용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내가 요걸 커버를 하고 싶어요. 이 부분을 진하게 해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그늘진 부분으로 산을 해버리고, 이 부분도 그늘진 부분으로 산을 해버리는 거예요. 다시 얘를 연결해서 지난 시간에 산했죠? 이렇게 아예 진한 걸로 여기를 갈래. 모양은 어떻든 간에. 그리고 풀어지는 부분을 또 기억 속에서, 그리고 여기 수평선 기준 해놨죠?
네.
그쵸? 뜨문뜨문 이렇게 가는 거죠. 갔던 데는 안 만지고. 자, 이 부분은 연하게 가도 돼요. 멀리 있는 부분. 근데 얘가 연결되면서 땅으로 올 부분을, 얘는 땅이야라는 부분에서 약간의 수평선도 있고, 이 부분으로 오면서 이 부분을 갈필로 간다라는 거는 붓에 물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기가 없어져요. 얘네 연결고리로 땅이라는 느낌을, 수분을 없애준 거예요. 이 색깔도 넣고 싶은 애를 수분도 넣어주고 수분 빼주고 갈필, 갔던 데는 안 만져주고. 자, 여기 와서 또 다른 붓으로 내가 하고 싶은 색깔에 대해서 다시 넓적하게 한번 가고, 내가 또 다른 색깔 만든 걸 이쪽 방향으로 놓고, 한번 간 데는 안 만져줘요.
여기에서 좀 진한 색깔 만든 거 있죠? 여기 진한 색깔 만든 거를 올리브나 브라운 계열 색깔 섞었는데 너무 채도가 높으면은 보라 같은 걸 섞어서 채도 떨어뜨려서 좀 진한 애가, 얘도 수분이 좀 많아야겠죠? 보라를 더 섞을게요. 이 부분에서 좀 진한 애를 펑 넣어주세요. 자, 두꺼운 애가 있으면 항상 얇은 선도 있어줘요. 한 번 가면은 더 이상 만지지는 않아요. 두꺼운 애 있죠? 얇은 애 있죠? 그리고 이쪽에서도 좀 농도 흐려지는 애. 초근경이기 때문에 맑아져야 돼요. 내가 여기 올리브톤을 만든 게 있다. 여기를 물. 붓이 한번 간 데는 만지지 마세요. 그 모양이 어떻든 간에. 빼주란 얘기죠. 이게 일 단계. 여기 일 단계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할 때 내가 뭔가 좀 진하게 해주고 싶다면 그 부분에서 여기 좀 벌써 말랐죠? 그 마른 부분에, 진한 부분에 엣지를 주는 부분들을 내가 선 부분을 좀 엣지를 주고 싶어요. 경계를 주고 싶어요. 아, 난 이 부분에 좀 마른 부분에서 줘도 되고 약간 꾸덕꾸덕한 부분, 여기도 좀 말랐죠? 내가 조금 힘을 주고 싶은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 너무 세게 주면 안 돼요. 그림에서는 살짝 힘을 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여기 너무 강하다 싶으면요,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풀어지는 부분이 있어야 되거든요. 강하다 싶으면 여기 해주고 이 부분을 우리가 물 풀어주는 부분 있죠. 물 풀어주고 해주고 물 풀어주고, 얘네는 물 풀어주는 부분들이 항상 연결고리라고 생각하세요. 여기는 저절로 번졌죠. 여기는 푸-, 자, 강한 애 있으면은 풀어져 있고, 여기 강한 애가 있는데 내가 왠지 조금 더 강하게 해주고 싶어요. 여기 젖어 있을 때 떠, 젖어 있을 때 해결해주고 싶으면은 붓질로 가는 게 아니라 떨어뜨리는 방향, 방향으로 가주는 거예요. 여기도 좀 뭔가 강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젖어 있잖아요. 그쵸? 젖어 있을 때는 떨어뜨리는 방향. 말라 있을 경우에는 마른 애들은 터치가 가도 되는 거고, 여기는 안 해줘도 되고, 왠지 이 부분을 좀 해주, 해결을 해주고 싶어요. 근데 여기 너무 강했잖아요. 그러면은 깨끗한 물로 내가 해준 부분이 어색하다 싶으면 물로 그 먼저 했던 부분이랑 마른 부분에서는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얘가 왠지 또 어색해. 그럼 이 부분을 마른 부분은 내가 얘 뒤에 있는 애 연결을 해주면은 해놓고 이 부분은 풀어주고, 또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산에 이 언저리가 안 보이잖아요. 그냥 둬도 되고, 여기와 같은 색깔을 이거 다 저-, 진하게 하지 말고 이 부분에서 살짝만, 요만큼은 살짝만 해주고 다시, 예, 고와, 걔가 살짝만 보이게 멀리 있으니까 살짝만, 살, 우리 수채화는 물만 찍어도 보이거든요. 살짝만 풀어줘도 얘가 보이겠죠. 굳이 진할 필요는 없잖아요.
조금만. 멀리 있는 애니까 굳이 진할 필요 없죠? 어. 됐죠? 갈필 느낌을 조금 나는 여기 더 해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갈색깔의 느낌을, 갈필은 붓에 물기를 다 빼는 거예요, 선생님. 이 부분에 내가 갈필을 효과를 주고 싶어요. 중간 부분에, 주제 부분 있는 부분에서. 어딘가 연습을 이렇게 해놓고 하셔도 되고, 붓을 이렇게 피고 하는 게 아니라 눕힌 상태에서 한 방에 오세요, 이렇게. 그럼 땅의 느낌 내겠죠? 요거는 아직 안 말랐어요. 요, 요 티는 번지면 여기가 하얘서 너무 티나거든요. 요럴 경우는 칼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칼은 이렇게 눕히셔가지고 요 부분만, 얘가 덩어리가 진 거거든요. 얘네를 살살살살 긁으셔야 돼요. 그 영역만 살살살살 긁으셔가지고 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갔으면은 다시 요 반대 방향으로 얘 계속 이렇게 하면 여기만 파여요. 얘가 반은 요쪽으로 오고 돋보기 끼셔가지고 얘는 반은 또 이쪽으로 오고. 그러니까 섬세해야겠죠. 수술이니까. 그래서 얘를 요 보풀아기들을 이렇게 모아놨다가 후 불고, 그 다음에 깨끗한 지우개로 그 부분을 살랑살랑 이렇게 지워야 돼요. 됐죠? 여기는 물이 닿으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물 닿으면 여기가 얼룩이 져요. 그래서 수술하는 거예요. 끝.